이제 리모델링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현황만 보지 말고 그 내재적인 가치 이런 것들을 보라는 게 저한테는 좀 어, 신선하고 어, 좋았습니다.
제가 평소에 듣지 못했던 것들을 좀 들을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그 강의가 진짜 마음에 들었었어요. 그래서 특수물건 관련해서 어 많은 좀 더 상세히 좀 알게 된 것 같고 매우 좋은 강의였다 생각됩니다.
경매 쪽에 새로운 블루오션을 또 발견한 것 같아서 너무 좋았던 것 같고, 이 나름대로 이제 어떤 한정된 범위 내에서만 생각을 했던 게 많이 좀 넓혀졌던 좋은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. 네.
오늘 이렇게 오프라인 강의를 처음 들었어요. 근데 굉장히 평소에 제가 이렇게 책으로만 좀 접했던 것들을 실제로 앞에 이 강의를 통해서 그 좀 확인하고 그리고 또 좀 더 이렇게 관심을 더 가, 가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고요.
일반인들이 생각할 수 없었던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깨우칠 수 있었던 그런 강의 같아요.
네. 강사님들 강의도 재미있고 쉽고 그리고 좀 뭔가 귀에 쏙쏙 들어오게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, 이런 강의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.
처음으로 이제 경매에 관심을 갖고 이렇게 강의를 왔는데요. 와서 아, 어떤 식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자세한 설명해 주셔서 핵심과 뼈대를 해서 해주셔서 좀 개념이 잡히는 것 같고요.
이제 낙찰가율도 많이 올라가고 굉장히 뭐 치열하다 이제 이런 것들도 보면서 아, 좀 기회가 이제 많이 없어졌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각 분야별로 제가 들으면서 아직도 경매는 좀 길이 있다라는 거를 좀 배웠고요.
어, 지지옥션을 통해서 어, 더 많은 그 정보와 그 자료를 받을 수 있기를 희망하고요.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도 많이 에, 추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네.